네, 안녕하세요. 아티스트 필현 작가와 함께 카페를 리모델링하고 있는 이현준입니다. 네, 오늘은 저희가 좀 할 게 멀티플레이가 돼야 돼요. 일단 필현 작가는 이쪽 이제 남은 천장들 마저 보수하고 페인트 칠하고 작업을 하다가 또 이제 금악정육 식당 이제 페인트 하기 전에 이제 스케치를 하러 가야 되고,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저희가 이제 외부에 있는 화장실을 이제 밑에 미장을 해놨는데 바깥에 이제 나무 덩굴 이렇게 덩굴을 갖다가 오늘은 다 없애고 좀 주변 정리를 할 거예요. 그리고 오후에는 저희가 이쪽 보면은 이제 인근 공사장에서 모래가 남는다 해서 오후에는 저희가 이제 흙이랑 모래를 실으러 갈 예정입니다. 그래서 나중에 이쪽에 잔디를 깔기 전에 네, 흙이랑 모래를 오늘 깔 수 있는 데는 깔아, 못 깔더라도 시간이 안 돼서 좀 이쪽에 좀 운반을 해 놓으려고 해요. 근데 문제는 저희가 네, 차량이 없어가지고 이걸 어떻게 모래랑 흙을 운반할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오, 이 차가 이장님 차인데 섭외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릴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. 네, 어쨌든 저희 금악이용원이었습니다. 오늘도 열심히 달리겠습니다. 네, 항상 응원해주시고 이뻐해주시고 사랑해주세요. 안녕.
근데 얼굴이 좀 탔어요.
네, 날마다 타고 있어요. <laughs> 안녕.
안녕.